그러니까 수중 고프로 수중 저거 되는 거지. 아빠 그럴 때 조심해야 돼. 안녕하세요. 네, 고프로는 수중 촬영이 되는 관계로 왔습니다. 네, 이렇게 닦아드릴게요. 아, 비가 보슬보슬 내리고 있어요. 저 먹구름 있잖아요. 언젠가는 내릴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우리는 지금 적당할 때 놀고 있는데, 그죠? 아침에는 아침에 좀 괜찮았다가 오후 또 초반에 비가 막 왔고, 좀 괜찮더니 저녁에는 내릴 거야. 새롬이 이제 저렇게 해서 헤엄을 쳐요. 친구가지고 안녕.
새롬아, 그렇게 하는 게 안 돼. 다리를 펴지 말고 다리를 쭉 펴.
얘들아, 아빠 안녕. 아빠 안녕 해줘, 안녕. 계속 강습 중이에요.
다리를 계속 펴. 이렇게 굽히지 말고 이렇게 자전거 타는 거 하지 말고.
다리를 쭉 펴는구나. 아, <laughs> 나한테 그러지 말고요. 알았어요, 알았어요. 오늘 엄마 때리기 수영인가, 보람이는. 엄마 때리기 수영. 수영 강습을 4학년을 했거든요. 그죠? 북성초 가서. 음파 음파 하고 있어요. 아까 어떤 중국 애 아기가 6,000원 내야 되는데 안 내고 계속 저거 미끄럼틀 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계산원이 설명해주다가 뭐 욕을 한다든지 뭐 그런 거 없이 가가지고 뭐지?
다리 펴고
번역기를 가져와서 자기 핸드폰 번역기 가져와서 6,000원 내야 합니다.
펴야 위아래로 이렇게 해.
그러니까 얼마나 성실해. 그 6,000원 내가 중간에 약간 통역도 해주고, 그 할아버지가 돈 낸다고 하대. 할아버지 돈 내더라고.
다리를 굽히지 말고 바로 뛰라고.
아유, 엄청 열심히 가르치네.
봐봐. 봐봐.
남이 가르친 건 절대 안 듣는데 <laughs> 지가 가르칠 때. 아, 다리를 쭉 펴야 하는군요. 아, 네, 다리를 쭉 펴야 돼요. 아, 다리를 쭉 펴야 합니다. 안녕. 네, 안녕.
안녕.